충격. 조선시대 구급 공무원 월급 25만 원과 놀고 먹는 금수저 월급 300만 원의 비밀. 녹봉과 음서의 진실. 여러분이 조선시대에 태어나 피땀 흘려 과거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이제 안정적인 공무원 생활만 남았다고요? 천만의 말씀. 당신의 월급은 고작 25만 원이었습니다. 합격이 굶주림을 보장한 이 기막힌 현실, 그리고 옆에서 놀고 먹으며 월 300만 원을 벌던 진짜 금수저의 비밀을 지금부터 파헤칩니다. 조선시대 구급 공무원에 해당하는 종구품 관료. 이들의 공식 연봉은 쌀 2석, 콩 1석, 총 3석과 약간의 옷감에 불과했습니다. 이걸 현대 쌀값으로 환산하면 한 달에 고작 25만 원. 이 돈으로 자신과 가족, 심지어 노비까지 먹여 살려야 했습니다. 말이 안 되는 액수죠. 게다가 월급은 쌀과 콩 같은 현물로 지급되었죠. 이걸 돈으로 바꾸거나 필요한 물건을 사려면 환전 손해는 기본이고 국가 재정이 안 좋으면 월급 자체가 아예 지급되지 않는 결봉 사태가 허다했습니다. 당신이 조선의 흙수저 공무원이라면 매달 월급 연체 문자만 기다리는 셈이죠. 그럼 같은 공무원인데 저쪽 금수저는 어땠을까요? 조선의 최고 위직인 정일품 관료. 이들의 연봉은 쌀 25석, 콩 10석, 총 35석과 다수의 옷감이었습니다. 한 달에 300만 원이 넘는 월급을 받는 셈이었지요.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이들은 그 돈조차 주수입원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 금수저들은 과거 시험 볼 필요도 없었습니다. 바로 음서제도 덕분이었죠. 아버지가 높은 벼슬을 하면 아들이, 심지어 손자까지 시험 없이 관직에 오르는 말 그대로 날 때부터 낙하산이었습니다. 흙수저는 밤낮으로 공부했지만 금수저는 가문 덕에 태어나자마자 합격이라는 치트키를 쓴 겁니다. 조선의 공정과 상식은 흙수저에게만 존재했던 거죠. 그럼 이 금수저들은 그 많은 돈을 어디서 벌었을까요? 바로 토지였습니다. 이미 대대손손 물려받은 방대한 토지에서 나오는 수확량, 즉 지대가 그들의 진짜 연봉이었습니다. 녹봉은 그저 노비들의 품삯이나 생활비의 일부에 불과했죠. 말 그대로 태어나면서 사장인 셈입니다. 반면 흙수저 공무원들은 굶주리지 않기 위해 발버둥 쳤습니다. 법적으로 금지된 뇌물, 겸정을 받거나 공급 횡령과 같은 불법 부업에 손을 댈 수밖에 없었죠. 조선의 시스템은 흙수저에게 부패하지 않으면 굶어 죽어라라고 강요했던 겁니다. 하지만 흙수저들이 영원히 당하기만 한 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녹봉이 아닌 자신만의 능력으로 신분제를 부수고 떼돈을 번 반전의 주인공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외국어를 마스터한 역관, 그리고 특정 물류나 상품을 독점하는 거상, 의원 또는 약재상 등이 대표작이죠. 이들은 왕실 무역에 참여해 엄청난 수수료와 개인 무역으로 웬만한 금수저 관료보다 훨씬 부유한 중인 금수저가 되었습니다. 굶주리는 공무원이 될 바에는 오직 능력과 전문성으로 승부한 겁니다.
조선이나 지금이나 출발선은 달랐습니다. 하지만 녹봉이라는 덫에 갇히지 않고 전문성과 능력으로 기회를 잡은 흙수저처럼 결국 당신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은 무엇을 선택하고 어떻게 노력하는가 아닐까요? 여러분이 조선에 태어났다면 어떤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